또 해봐. 또 그 구멍에 손 내봐. 어, 잘한다. 아, 잘한다. 아, 잘한다. 아, 그래, 지가. <laughs> 그래, 그래. 왜 이제 안 해? 아, 잘한다. 옳지. 아, 잘한다. <laughs> 예. 옛날에 어릴 때 지라다가 이제 밑에 그 들, 들지 않죠. 무슨, 무슨 지지? 땅, 땅지. 아, 잘한다. 아, 잘한다. 아, 자. 쳐다보고 있니? <laughs> 자, 다시 공개. 옳지, 아, 잘한다. 아, 아이고, 우리 나비 아직도 어릴 때 그, 그, 그대로 가지고 있네. 아이고, 아이고, 잘한다. <laughs> 야, 왜, 빨리, 빨리. 구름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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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봐. 아, 잘한다. 아이고, 어, 어, 구름이 여기 있는데 쳐다보고 있다. 야, 구름아, 넌 저런 거 할 줄 아나? 야, 구름이. 나비야, 잘했다. 구름이 쳐다보고 있니? 음, 한, 한 번에, 한 번에 카메라에 둘 다 안 보이네. 좀 뒤로 가야 되는데. 왜? 그, 또 글로 가라. 또 시작해라. 아, 잘한다. 근데 땅이 좀 뒤로 건 옷이 더러워진다. 털에 묻는다. 그렇지. 어디서 가니? 아, 여기서 고개 갸우뚱 했다. 그 구름이 여기 있다. 그 잘 안 보인다. 씨. 밭 속에서 고개 갸우뚱 했다. 지금은 이제 얼굴 한번 찍었으면 좋겠는데. 어떤 얼굴인가. 아, 얼굴 풀어버렸다. 아까 그 얼굴이 해야 되는데. 야, 너는, 너는 겁 먹었나? 넌 겁 먹었지? <laughs> 왜? 또 가네. 또. 그래, 그래.
조금 구멍이 있으면. 아이고, 아, 덥다. 날씨가 더워. 아, 저기 보이지도 않은 데 있으니까. 나비야, 거기 앉아있어. 구름은 여기 앉아있고. 야, 대파 밭에서 둘이 앉아가지고. 아우, 더워라. 밭 덥다. 이제 가자. 아, 그, 나비는 가는 거야?